손태진의 트롯트라디오. 나는 게으른 편이다. 아니, 난 늦잠도 안 자고 빈둥거리지도 않으니까 게으름뱅이는 아니야. 어느 쪽이신가요? 그런데 게으름에 대한 또 다른 분석도 있습니다. 중요한 일을 피하면서 사소한 일에 매달리고 완벽해야 한다며 마냥 결정을 미루고 능력이 있는데도 도전하지 않으면 게으른 거다. 낮은 덥지만 아침 저녁 공기가 달라져서 이제 좀 부지런해야겠는데 그동안 피하던 거 이제는 결정하고 도전해야 할 거 혹시 여러분은 떠오르시나요?